The number one Korean radio station in the Northwest, Radio Hankook.
Come on English! Come on 에이비씨! 네, 교양보다는 홀딱 깼지만 재미가 있다. <laughs> 네, 오늘도 영어 한번 배워볼까요?
Come on English!
네, 그래도 저는요, 어, 아는 것은 영어뿐이니까요, 이걸로 그냥 계속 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네네. 그죠. 요게 커버를 해주는 거죠. 네.
네, 근데 오늘 근데 어쩌면요, 이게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요.
<laughs> 네. 네.
꼭 저희가 싸고 치는 고수처럼요, 오늘 영어와 똑같은 그런 표현말 같아요.
네네. <laughs> 어, 정말요?
네, 오늘은요, 사실 많은 분들이요, 이렇게 미국에서요, 가장 듣기 시, 싫은 말이요, 배우자한테가요.
네. 네네. 네.
한국은 뭘 것 같아요, 한국은요?
하, 참 너무 많, 많을 것 같아갖고, 예, 예.
그죠? 예. <laughs> 네, 근데 미국에서는요, 배우자가 I told you so 하는 게 제일 싫대요. 그러니까 I told you so.
음, 예.
네, 뭐, 거봐, 내가 뭐라 했, 내가 뭐라 그랬어.
어?
그러니까 참, 그러니까요.
니가 지금 그래서 당한 거 아니야? 이, 이거, 이거네요.
그러니까 자기 말을 안 들어서 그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다 사람을 가뜩이나 일이 잘 안 풀려도 화나 죽겠는데, 그, 더 잘난 척 하니까요.
네네네. 기분 나빠 죽겠는데, 어? 그러니까요. 꼴 보기 싫죠.
예, 화나잖아요. 네.
예, 예. 아.
그러니까 많은 분들 그럴 거예요. 어, 어, 너희들이 차 한잔 해봤자, <laughs> 나 그럴 줄 알았어.
음.
<laughs> I told you so 하지 말라 그랬지? 네, 바로 그런 얘기인데요. 네.
네, 한혜진 씨가 딱 저희한테 해주고 싶었던 말일 것 같아요. 네.
네, 오늘 배워보겠습니다.
<laughs>
네, 사실요, 이게 부부도 그랬지만요, 부모 자식 간에도 사실 아까 우리 결혼 얘기도 했었잖아요.
네네네.
너, 야야, 걔랑 결혼하지 마라. 아, 왜, 왜 이상하게 뭐 꽁타처럼 뭐 사투리 나오죠? 저도 왠지 모르겠어요.
원래 그래야 재밌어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어, 너 걔랑 결혼하면은 평생 후회할 거다. 이렇게 얘기하는데.
어머니는 왜 자꾸 반대하는데, 얘?
네, 그렇게 얘기하잖아요.
막 그, 그게 나오죠.
그 결혼하고 나서 나중에 돌아와가지고요.
네. 내가 어머니 말을 안 들어갖고!
그럴 때 말이 돌아온 말이, 거봐, 내가 뭐라 그랬냐.
<laughs> 네.
나 그럴 줄 알았다. 이게 얘기를 하잖아요.
음흠. 내가 니보다 더 살았는데 내가 그걸 모르겠니?
네.
이러면서, 네.
그 영어를 할 적에 I told you so. 내가 그랬잖아.
어.
내가 말했잖아.
음, 어.
근데 네가 했어. 그러니까 그 사실 그럴 때는요, 좀 위로를 받고 싶어서 갈 때가 많은데요.
네. 그쵸. 더 염장 지르죠.
네, 상대, 상, <laughs> 상대방이 I told you so 하면요, 그래 너 잘났다 나오잖아요.
<laughs> 네. 네.
너무 화가 나잖아요.
그쵸, 그쵸. 예, 너무 화가 나서 화도 안 풀리고 오히려 더 스트레스 받아요. 네.
네. 그래서 오늘 영어 표현이 I told you so. 거봐, 내가 뭐라, 뭐라고 했어? 내 이럴 줄 알았지.
음.
이렇게 얘기하는데요.
네네.
그 외에 뭐, 그러면 그렇지. 그럴 줄 알았어는 또, 또 달라요.
어, 또 달라요?
네. I told you so는요, 제가 뭐라고 조언을 했는데, 내 말을 무시하고, 쌤통이다니 그런 거죠.
네. 네. 어허.
당했으니까, 뭐 내가 뭐라 그랬어? 나 그럴 줄, 알- 나는, 너? 나는 그럴 줄 알았어.
음.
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.
네네네네.
I knew it이 있어요. 아니면, 아니, 아니면 figures.
어. I knew it.
네, figures도 있는데요.
어.
Figure 스펠링이 F I G U R E S. Figure라고 한번 네가 이렇게, 어, 해결해봐. 뭐, 뭐 해봐 그런 건데 figures는 좀 힘들고요.
어, 좀 어렵다. 발음하기가. 네. 네네.
I knew it. 그러니까 no 네, I knew it는 know가 뭘 안다잖아요.
I knew it! 네네.
안다의 과거형이죠. 그러니까 스펠링은 K N E W예요.
네.
K를 시작하지만 K는 silent예요.
음. 그쵸.
네, 그러니까 knew예요.
안 나와요. 네, 묵음이에요.
네, 그냥 K 없이 knew면요, 새거, 새거서 얘기하는데 K가 앞에 있으면 know의 과거형이에요.
예. 새거. 예, 예. 예.
I knew it인데요.
아. 네, 아, 예.
그럴 줄 알았어.
알았다.
나 그러면 그렇지.
어허.
뭐 이런 쪽에 좀 약간 좀 다르잖아요.
음.
내가 이럴 줄 알았어.
그 완전 다르네요. 네.
예, I told you so 하고요.
예, 예.
예, 그럴 줄 알았어. Figures. 그러니까 이때 표현은요, 언제 할 수 있냐면요.
네.
아, 뭐 어느 분이 이제 우리 많은 연예인들 결혼한 거 보면요. 쟤는 오래 못 갈 것 같아도 이혼 소리 나오잖아요.
네네. 예, 예. 저번에 그럴 줄 알았어.
네. 그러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그 사람한테 결혼하지 말라는 얘기 안 했으니까요.
<laughs> 네네.
I told you so는 안 맞죠. 그러니까 I knew it.
그쵸. 말한 적 없으니까.
네, I knew it. 그러는데, 어, 나 그럴 줄 알았어.
I knew it.
네, 그러면 그렇지.
예.
이렇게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.
음. 돗자리 깔아.
네.
이래. <laughs>
<laughs> 네, 이 외에도요, 한국 분들 많이 사용하는 게, 뭐 설명드릴 적에, 어, 뭐, I see, I see도 있고, 어, I know도 하잖아요.
I know, I know.
어, I know, I know 한데요.
예.
이 I know도요, 같은 I know지만요, 억양에 따라서 조금 더 바뀌어요.
네. 네네.
그러니까 한국말로도요, 뭐라고 얘기할 적에, 아, 소비 씨, 어, 영어 일곱 시 시작하는 거 아시죠?
어, 예, 예, 예.
그러면, 예, 알아, 알아, 예, 알아요.
어, 예, 예, 알고 있어요. 네네네.
이렇게 하는 게 있고요.
예, 예, 네네.
나도 알거든? 하는 게 있잖아요.
알거든?
예.
왜 떠들어?
그러니까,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거 네가 왜 얘기해 주는데 좀 짜증 부리고 사, 상대방 기분 나쁘게 할 수 있잖아요.
알거든? <laughs> 그쵸? 오, 예, 예.
네.
잘난 척 하려고.
알아? 어, 나도 알아 하는 거 하고요.
네.
나도 알거든? 하고요.
달라요.
같은 나도 알아인데요.
오, 예, 백 퍼센트 틀려요.
예.
<laughs> 느낌은.
거기다 든 빼도요.
네.
어, 나도 알아 하고요. 나도 알아 하고 더 확 틀리잖아요.
다, 다, 부부싸움 할 때 특히 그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.
예. <laughs> 어, 알아, 알아, 알아.
네. <laughs>
나도 알아 하는 거하고 확 틀린데요.
그쵸?
영어도요. 어, I know. 이게 뭐, 뭐, 뭐 하는 거 알았어? 그러면, 어, yeah, yeah, I know, I know 할 수가 있고요. I know.
네네. 어, 재수없다.
짜증나잖아요. 예, 재수없죠.
어, 예, 어, 예.
I know. 뭐, 이렇게 얘기하는 거 있죠. 네.
어.
뭐, 또 이런, don't tell me, I know. 이렇게 얘기했을 때 딱 억양에 따라서, 네, 사람을 바뀔 수 있죠.
아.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이랑 이야기할 때는 억양을 잘 신경 써야겠네요. 톤 이런 거를요.
네. 그러니까요, 이렇게, 그, I know.
네.
이렇게 했적에는요, 나도 알아.
네.
어, 나도 알거든?
어허.
이렇게 들릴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냥, 어, 알아, 알아. 할 적에, 어, 나도 알아.
어, I know, I know.
어, I know, I know.
예. 근데 대부분 I know 그러면 왜 짜증나고 지랄이야!
할 수 있는 거고요. <laughs> 그러니까요, 때로는 바쁠 적이에요. 누가 옆에 와서 막 일하고 있는데, 오늘 알지, 약속 알지, 옆에서 얘기하면요.
<laughs> 네. 네네.
I know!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근데 상대방은, 어, 쟤 왜 저래?
그쵸. 오, 예.
네. 쟤 뭐 잘못했어?
뭐, 신경질로, 이래!
그, 바로 그거잖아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I know, I know 할 적에도 약간 그럴 때는요, 그냥 I know 하는 것보다는요, I know, I know 또 한 번 억양을 바꾸세요.
예. 그쵸. I know. 어, I know, I know.
약간 지루한 걸로요. 그러니까 yeah, I know, I know.
예. 어, 멜로디 같다.
그러니까 왜, 왜, 왜 똑같이 repeat을 하냐 그거예요.
음.
예, I know, I know 이렇게 할 수 있고, 뭐, I know 그러면 좀 더 화날 수가 있잖아요.
어, 그쵸. 좀 기분 나쁘죠.
근데 I know의 억양에 따라 세 가지 또 이렇게 사람한테 잘 표현을 할 수 있잖아요.
예. 와우. 완전히 느낌은 확 다르네요.
네.
오는 느낌은, 전달되는 느낌은 확 달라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사실 억양이 좀 틀려가지고 오해 삼을 수도 있고요.
네네. 그러네요. 억양 잘 골라서 써야겠네요.
그래서 그래서 어쨌든 보면요, 이렇게 texting fight라 가지고 이렇게 어이없는 이렇게 문자 이제 싸움 벌어진 일이요.
네네.
사실 문자로는 그 억양은 모르잖아요, 잘해요.
모르죠. 그, 자, 읽는 사람의 감정 그대로 읽는 거예요. 지가 기분 나쁘면 I know로 읽고요.
네. 네.
기분 좋으면 I know, I know 이러고 읽고요.
<laughs> 네.
네.
<laughs> 그리고 또 이 sorry라고 할 적에도요. 어, sorry도 있고요.
네네.
sorry! 알겠잖아요.
어, 예, 예. 정말 재수없죠.
근데 문자 딱 오면요.
네. 네네.
어, 얘, 얘, 요거 알아? 사람 놀리나? 이렇게 느낄 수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이제 인터넷 상은 저도 잘 하진 않지만요. 이렇게 소리 지르거나 할 적에는 다 대문자로 쓰더라고요.
네네.
그러니까 I know.
아, 정말요?
네. 다 대문자로 쓸 적에는 좀 이렇게 크게 내가 소리 질 내 말을 좀 들어라 하는 식이래요.
네. 오, 그렇구나.
그러니까 I know 하면 이게 그만하라 그거야. 나도 안다.
어, 근데 저는 있잖아요.
네.
이거, 그거 바꾸기 싫어갖고, 대문자, 소문자 바꾸기 싫어서 어떤 때는 근데 대문자를 쭉 써서 보낼 때도 있고요. 근데 소문자를 쭉 써서 보낼 때 있는데 이거, 이거 안 되겠네요.
그러니까 대문자는 좀 조심해야 된다, 되더라고요.
대문자가 조심해야 되네요.
내가 사실 막 너무 기쁠 때도 wow 할 적에 막 대문자 W O W 크게 하고요.
예. W, O, W, 예, 대문자로 쓰죠.
네.
네.
네. 그리고 막 you're so stupid 하잖아요. 근데 에스오로만요.
써! 또, 또 S O를 갖다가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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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가 되게 많이 붙여요.
대문자로 하잖아요. 예. 그러니까 그건 너는 너무 바보 같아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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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뭐 그거 <laughs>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섭 씨도요.
<laughs> 오.
이렇게 문자 이렇게 대문자로 보내다가 귀찮아서요.
네네. 네, 네네.
뭐 어떤 내용인지 모르지만요.
그쵸.
오해 삼을 수도 있어요.
아, 조심해야겠네요.
네, 네, 뭐, 만약 이제 미국 친구분이라면요. 아, 이분이 영어 좀 했는데, 어, 근데 왜 대문자 썼지?
예.
뭐 또 그런 게 있어요, 사실은요.
그쵸. 아니, happy birthday를 완전 다 대문자로 써서 한 사람 있는데, 어, 그, 그거네, 그거였네요.
네. 네, 그, 그 정말 축하한다! 그거죠. Happy birthday!
저는 그 의미를 몰랐어요.
그거예요. 어, 정말요?
네, 오늘 알았네요. Thank you.
아, 오케이. <laughs> You're welcome.
<laughs> 어, you're you can!
네.
이러면 재수없는 거죠?
네.
네. <laughs> 네.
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은요, 어, 비슷하지만 좀 상황이 달라서 쓸 수 있는 영어를 배워봤는데요.
네. 네, 너무 좋았어요. 네.
예, 누구한테 뭔 조언을 했는데 그분이 말을 안 듣고 돌아와서 아, 너 말 들을 거 할 적이에요.
네. 네.
그, 거 봐. 내 말 좀 듣지. 내가 뭐라고 했어. 얘기할 적이에요.
네.
어, I told you so. 내가 너한테 말했었잖아.
I told you so. 예.
그러니까 딱 그대로 번역을 하면 내가 너한테 말했었잖아요. 근데, 들, 근데 그 사람이 I told you 영어를 들을 적에는요.
음. 네.
거봐. 내가 뭐라고 했어. 그런 식이에요.
어허.
음, 내가 너한테 미리 말했잖아는 조금 더 부드럽게 들리잖아요. 근데 I told you so라는 게요.
그쵸, 그쵸. 네.
그거 사람을 좀 약간 비하하는 거예요. 거봐, 내가 뭐라고 그랬어.
음. 그러니까 따지고 보면 내 잘났어 이거네요. <laughs> 그 말, 말하는 사람 잘났어.
<laughs>
나, 나는 잘났어 이거네요.
어, 내 말 좀 듣지. 내가 이건 그런 건 좀 과시할 수 있어서 I told you so 하는 거고요.
어, 예, 예, 예. 어, 어.
I knew it. 아, 그럴 줄 알았어. 그러면 그렇지 할 적이에요.
음, 네네.
네. 그, 뭐, 항상 뭐, 어, 정말 인물만 따지는 남자가 정말 뭐 맨날, 어, 퀸카만 만나고 정말 미스코리아만 만나고 하는 사람이 예, 어느 날 갑자기 결혼을 했는데 저희가 생각할 적에는 오, 눈을 많이 낮춰서 갔어.
네네. 네네. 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<laughs>
근데 알고 보니까 부유한 집의 딸내미네.
네.
그쪽에 I knew it, I knew it. 그때 또 약간 어긋박서 I knew it. 그럴 줄 알았어.
어쩐지 그럴 줄 알았어, 내가!
네. <laughs> I knew it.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요.
네.
또 I know도요.
네.
어, 알아 할 적에는요. 똑같이 한국말처럼요.
네.
음, I know.
I know, I know, I know, I know.
I know 해도 되고요. 아니면 알았다고, 알았다고.
그만, 그만 이야기해. I know, I know.
예, I know, I know.
<laughs> 어, 예.
그러니까 그 자체가 짜증나잖아요. 그렇죠?
그쵸, 예.
알았다고, 알았다고. 그러니까요. 이 I know 사용했을 적에는요. 한국말처럼 똑같이요. 억양만 그대로 옮겨갖고 오시면요.
음.
네, 어, 뭐, 네, 파악할 수 있습니다.
딱 파악할 수 있네요. 분위기 파악. 오, 예.
네. <laughs> 오늘 우리 모두 I know로 한번 연습해 볼까요?
<laughs> 네.
<laughs>